안녕하세요. 꽃어마이입니다. 아, 어, 어저께 친구가요. 아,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막 아이스박스로 하나를 보냈어요. 한 통을. 네, 이거 전부 다 친구가 보내줘서 어제 밤에 풀러가지고요. 제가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붙여놨는데, 어, 다육이들은 이따 저녁에 올 때까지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것 좀 보세요. 리톱스가 이렇게 시방까지 무른 아이를, 이렇게 큰 아이를요, 제 손하고 비교 한번, 이 아이를 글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아이들은 뭐 저녁에 와서 해도 괜찮은데, 지금 급한 아이들이요. 이 제라늄이 급해요. 요거 삽목을 하라고 어, 보내왔습니다. 이렇게 가지를 꺾어서. 근데 일단은 오늘 어, 삽목을 넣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밤에 너무 늦은 시간에 이게 배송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거 삽목 넣는 거를 한번 담아보려고, 친구가 보내주는 그 성의도 있고, 근데 제가 또 이거 죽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요거, 요 아이는, 어, 요 아이는 삽목을 해서 뿌리가 아마 내려진 아이 같아요. 이렇게 흙이랑 싸서 보낸 걸 보니까 아직 안 풀러봤는데, 요것도 좀 오늘 정리를 해놓고, 또 한 아이는 아예 이렇게, 어, 그 테이크아웃 컵에 해서 삽목이 돼서 뿌리가 내려져서 꼭대까지 올린 이렇게 건강한 아이를 또 보내줬어요. 제라늄을 굉장히 여러 종류를 지금 보냈고, 어, 여기에 보면 다육이며 여기 코노, 코노도 이렇게 보냈어요. 네, 지금 저한테는 이렇게 응원군이 생겼습니다. 콩님이 응원해주는 응원군. 네, 리톱스도 이렇게 보내왔어요. 너무 예뻐요. 제가 요거 삽목하는 거를 잠깐 영상 담아보고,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토를 지금 이렇게, 어, 그릇에다가 해갖고 흙, 흙이 상토가 좀 촉촉한, 이제 이거 뿌리 내릴 때까지 과습이 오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요걸 좀 적셨습니다. 이렇게 촉촉하게 적셔서, 어, 구멍 뚫리지 않은 테이크아웃 컵에 제가 요거를 담, 담아 보도록 할게요.
요새 농장에서 이거 막 그 하우스에서 막 다육이 분갈이하고 이런 것들을 찍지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어, 거치대를 자꾸만 안 가지고 <laughs> 나가가지고 제가 그래서 담을 수가 없었어요. 조금 아쉽네요. 거치대를 좀 거기에다가 비치할 수 있는 걸 하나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비빈 흙을요, 여기다가 했습니다. 어, 화분을 이게 테이크아웃 컵이에요. 어, 지금 일곱 보내준 아이들 보니까 쉬어보니까 일곱 촉이에요. 그런데 마침 흙 적셔놓은 게 여기에 딱, 딱 맞춤으로 들어갔어요. 신기하게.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구멍을, 어, 뽕뽕 뚫어줍니다. 뽕 뚫어주고 이렇게 뻥 뚫었어요. 저 요거, 어, 붓 뒤에 요걸로 구멍 뚫으니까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하나씩 넣고, 어, 요거 요 아이도 근데 이름은 명찰이 없어져서요 다 잊어버렸답니다. 그래서 저더러 찾으라는데 제가 어떻게 찾겠어요. 한번 나중에 이제, 어, 그래서 찾으라고 이렇게 꽃대 있는 것을 그냥 보냈답니다. 근데 사실 정리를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제가 꽃대 정리도 하지 않고, 어, 지금 이렇게 꽂아요. 왜냐면 풀어놓고 바람이 조금 오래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어, 물휴지에 싸갖고 나이라 모두 일곱 개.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개가 모두 꽂혔어요. 제가 잎 따줄 거 조금 더 따주고, 원래 따가지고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정리를 못하고 혼자서 이거 영상을 담다 보니까 그냥 여기에다 하게 됐습니다. 아, 이제 모두 제라늄 작업 다 끝났습니다. 아, 여기, 어, 박스 속에 들어있는 건 뿌리가 내려서 온 아이들이에요. 뿌리가 내려져서 뽑아갖고 봉지에다가 랩핑해갖고 보내왔어요. 보니까 저 모두 어, 이렇게 잘 살아있고, 여기 지금 싱싱한 아이, 요, 요 녀석은 그냥 아마 요거 테이크아웃 컵에 있는 거 그대로 보내, 싸서 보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옆에 여기 일곱 개는 삽목용으로 온 가지로 어, 왔어요. 이 아이들도 그 밑에 그 물 티슈 해가지고 잘 왔기 때문에 시들지는 않고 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흙에다가 이렇게 오늘 옮겼어요. 근데 요 삽목둥이들은 집에서 어, 수시로 보면서 시간 되는 대로 확인을 하, 해보도록 하고요. 요 뿌리 내려진 아이들은 아마 지금 옮겨져서 그렇지 금방 자리를 잡을 것 같으니까 요 아이들은 하우스로 옮겨 놓겠습니다. 다음에 커가는 과정 한번 더 담아 보겠습니다.